날 따라해줘. 날 울리.
야, 진묵아.
예.
우리가 몇 가지 좀 생각을 해봤거든. 그 저번이랑 똑같이 우리 반복길이 합의 오십.
organ 짱공님 이십삼 개월 감사합니다.
눈썹을 하든 탁발을 하든 염색을 하든.
진묵이 형, 오늘 한번 아이소이 한번 개투두개 패보자고.
것인가.
이게 보이긴 한다.
근데 아 심령이라 이제 답이 없다.
그래도 안 되네.
아, 깨짐 디젠, 깨짐 디젠 샀어.
어, 그냥 깨네.
어?
어? 오케이, 기세 살려, 기세 살려. 어. 그니까.
오,
이걸 진작 했었으면 좋았는데.
그러니까 이거 진짜 게이트 때리면 이거 무조건 쉴드는 다 까지는데.
열두 시 때문에.
먹을 걸 확실히 먹어.
먹어. 뭐해? 아니 둘 다 뭐해? 그래.
어? 잘 먹었어.
아 근데 토스 진짜 그냥 아무것도 안 보고 줄 한 개 돌리고 나오네.
아니 지금 그냥 정면 가도 끝났. 와.
아니!
오랜만입니다 형님.
이러고
커로보만 알면 딱 좋은데 이제.
예, 형님.
와. 오, 리버 밑에 리버 개골.
오 나이스 히드라 돌리기. 개 잘하는데?
아 끝났다. 끝났다.
존나 잘한다.
어, 개 잘한다.
잘해.
여섯 시는 무조건 취소야 이거는.
와 리버 뭐야?
와 리버.
오.
와.
나이스.
와. 개압도했다.
기세 넘어왔다 이거.
와 우리 암센세가.
야.
Good. Nice. 와 완벽했다.
빠르네요 태종이가.
열한 시가 변현제입니다.
큰 차이는 없.
우리 팀 눈썹 밀고 싶을 거란 말이지.
아까 우리 팀 지금 꽂혔어 지금 포인트가 지금 저쪽 팀.
어. 내가 봤을 때 저기는 지금 자기네 거 생각 안 해.
아.
우리 거
한 번에 과감하게.
상대가 이거 언덕발 믿고 싸워주면 무조건 이기는 거거든.
그렇죠. 사드라까지만 딱.
질러 대주면서
과감하게. 과감하게. 과감하게.
와,
기세로.
쪽으로 보고 당기면서.
기세로 기세로. 좋아 아니 좋아 좋아 괜찮아.
어, 들어가긴 해야 돼.
어, zealot 나오네.
어 nice. Not bad not bad not bad야.
아 zealot 나와가지고.
와, 개짤막인데?
아니야 not bad야.
배드인데? 어, not bad, not bad.
Not bad야 not bad야. 들어가 하나 맞았어 우리가. 이거 잡고 빠져야겠다. 빠져 빠져 빠져. 이거
아니 아니 근데 이러면 안 좋아요.
그렇지.
치면 안 되는데.
어, 좋은데.
잘 쏘았는데.
첫발 잘 들어갔고.
아 셔틀 안 죽었다.
어, 너무 상대가 분산해서
뒤로 빼면서 싸워야 돼. 우리 뒤로 빼면서 싸워야 돼.
쉴드 배터리 쉴드 배터리.
와,
배터리 미쳤다. 어 배터리 한 번 더 나이스.
아.
한 번 더.
한 번 더.
와 배터리.
오!
잘 썼다.
와,
아 진짜 잘 싸웠는데.
와, 센스 개 좋았는데.
아, 리버가 너무 세다.
오 불발 나긴 했는데 한 번.
와,
어, 리버 하나 셔틀이 있어가지고.
아, 나왔는데.
아,
왜 reaver scarab에는 리버 같이 안 터지지? 본인이.
아, 이 셔틀 셔틀이라도 잡아봐. 아,
아 저거 한 방이었는데 셔틀.
깝이다, 깝이다.
아, 셔틀 잡았으면 몰랐는데.
아, 아쉽다. 아,
아깝다.
아,
아, 좀 좀.
아니, 아니 진묵이 형. 아, 태태 못하면 좀 빠져 있으세요.
오?
빈집?
빈집.
빈집?
그 와중에
양아치 빈집?
근데 우리가
아, 상대 근데 배록 막았다.
아까도 불리한데.
아니 이거 빈집이 안 좋아요.
아니 근데 그나마 나을 수도 있어. 가만히 있는 것보다.
아니 이거 달려주네 제 지성이도.
어, 같이 달려.
상대 다 벌써 막갔어.
이걸
벌써.
달리는 게 나아 차라리.
어, 에이득이다.
벌써 벌써 막갔어.
어?
우리 언덕이잖아.
개이득이야 개이득.
어 몰라 이거.
우리 알고 막는 거야 우리는.
이득이야.
뭐 하는 거야 이거?
탱크만 나오면 이겼다. 어, 탱크 나오면 이겼다. 와, 이겼다. 탱크 나오면
탱크 나왔다! 탱크 나왔다!
막을 수
리페어! 오! 야 이겼다! 와 리페어 안 죽어 vulture가 미친!
어,
와!
우리 개 미쳤어.
와! 판단 미쳤다 임진묵! 와 이겼어! 이겼어! 야!
마인 마인 마인.
와 마인 피하고! 마인 피하고! 마인 피하고!
이걸 이겨?
마인 피하고!
와.
와 에스씨비 다 털었어 임진묵!
끝났다. 이겨.
와, 이거.
야!
와, 이겼다.
제발.
이건 진짜 오졌다.
와.
야, 이건 진짜.
그만해! 하나 들고 없고. 아, 드론이 너무 없다.
아이고.
아쉽다.
애결이네.
디코로 가시죠.
형네가 먼저 내시면 돼요. 저희는 정했어요.
짝퉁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예.
동시에 제가 그 한 말 할 테니까 영 대 내시면 돼요. 입으로 둘 분 다. 오케이?
네.
삼, 이, 일, 영.
태경이
퀸 가자.
가자.
아, 나올 수도 있는데.
그러게요.
근데 이 정도면 만족이죠.
근데 그나마- 그나마 다행이지.
그래도.
근데 좀 토스가 네.
좋지. 좋은 건 맞는데 더 좋을 수 있었어.
일단 ling 두 개 들어왔고.
두개 생각
두 개 잘 돌렸다. 진짜 이거 잘 돌렸어.
와, ling 두 개 뭐야? 와, 미쳤다.
그래서 여덟 시가 또 안 좋은 이유가 삼
투저글링 투저글링 존나 활약 중.
계속 계속 뭉치게 하고 있어 지금.
저 포지만 깨지면 상황 진짜 좋아.
나이스! 아니 probe 또 잡았어 얘들아. probe 또 잡았어.
그건 맞아?
분명할 것 같은데?
근데 이래도 괜찮은 거 아니야?
사업됐다. 이러고 두 개 깨고 포즈 깨겠다는 거죠.
아니 아둔 지금 올라가.
아, 너무 무서운데?
토스 아둔 지금 올라가.
아, 야, 포드 안 깨 뭐.
아 위에 위에 이드라 두 개 안 때려.
이거.
그거 사업 안
아, 사업이 아직 안 돼서 그래. 사업 되면 깨.
근데 이거 사업을
사업 돼 있는 거야 이거.
아, 돼 있는 거야? 아, 안 돼 있는 건가?
사업 돼 있는 거야. 사업 돼 있는 거야. 무조건 돼 있어.
이게?
사업 돼 있으면 다 때리잖아.
어, 다 때리고 어, 돼 이제 됐네.
아,
누나 너 저그 맞냐? 이 새끼 아까 바로 하고.
아, lurker 제발.
아니 여섯 시 드론은 빼야 돼.
아, 여섯 시 왜 이렇게 뚫려?
어, 근데 왜 이렇게 하나?
어?
질러?
아니 이걸 이렇게 된다고?
어? 아, 역시 깨졌다. 아, 롤커. 아, 스탑 롤커 손해였네 그냥.
그러게 스탑 롤커 안 했으면 괜찮았네. 좌에서 오로 딱 좋게 오네. 어?
어, 옵저 커트 좋았다. 일단 막았다.
뛰더라.
옵저 한 마리만 더 잡으면 돼.
어, 일단 질러 긁힌다. 아, 근데 안 된다. 너무 많다.
아, 왜 이렇게 많아?
너무 많다.
싸움 자체는 잘해주긴 하는데.
그리고 죽질 않아. 업이 안 돼서.
진짜 어, 업 하나가 아 너무 크다.
공일업이라고 돼 있으면 좀 막을만 했는데.
아, 도수도 말랐는데.
본진만 둘 다 망했네.
와, 여섯 시 다 깨졌다. 와, 상황 너무 좋았는데 이거.
아, 뽀록질 템이야. 아니, 마당이 진짜 너무 아쉽다.
아, 까비. 어쩔 수 없지. 잘했어. 약속은 약속이니까 우린 지켜야지. 어, 일 번 피하는 사람.
제발 한 번만 이것만 봐주세요. 한 번만. 나 이겼잖아요. 제발 한 번만 봐주세요.
나만 아니면 돼. 제발.
이 번 눌렀어. 이 번 피하는 사람.
제발 이번에 내가 피해줘야 돼.
제발 나 빠져.
아, 제발 형님 사랑해. 제발 한 번만 봐줘. 제발 한 번만 봐줘. 아 근데 사, 사축 줄기는 잘 안 나오지 않나? 그러니까
그러니까 자, 사쪽이 안 나와 원래.
사축이 잘 안 나와. 근데 끝날 때 어차피 나도 눈 수 없는 거 알아, 대표.
아, 어 밀어? 어 진짜 밀어?
어, 뭐해? 얘 진짜 존나 무서워. 와! 야, 근데 얘는 존나 무섭다 뭔가.
와, 씨.
얘 진짜 존나 무서워.